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사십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장전에 어, 테슬라 기분 좋게 상승해 줘 가지고 어, 오늘은 뭐 지금 실시간 지금 제가 오늘 좀 매수를 했거든요. 그거 해가지고 좀 보여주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장대로 좀 되게 많이 올라가고 있죠. 제가 좀 산 지점하고 그런 거 좀 말씀드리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십육 일에 대한 숫자인데요. 구 일하고 이십육 일에 대해서 예, 사-, 음, 한번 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청송님이 다 지금 설명하신 내용인데 제가 좀 제 나름대로 이제 뭐 청송님은 미국 주식은 투자 안 하니까 제가 이제 보는 테슬라 종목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오늘 기분 좋게 상승하는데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비브이가 지금 골드가 났고요. 지금 에이디에스가 상승 중이니까, 어, 강한 추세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상승이. 그래서 기분은 되게 좋은 상태고요. 저는 어디서 매수를 했냐면은, 음, 어디 보자. 아, 어, 아, 이게 박스가 없네. 예. 음, 음, 어, 찾기가 좀 어렵네요. 예. 어, 일단 제가 그, 어, 매수한 지점은 여기 지금 보면은 제가 오늘 매수를 했는데, 어, 가격대는, 어, 삼백이 점 오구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저점에서는 못했고요. 여기가 지금 보면 삼백이 점 사사 고가가 그렇거든요. 아마 요 정도에서 매수한 것 같아요. 삼백이 점 오구니까 고가, 아, 오공이네요. 이게 여기 삼백이 점 오구니까 시가, 고가, 저가. 아, 여기 삼백이 점 오구, 예, 여기서 매수한 것 같습니다. 예, 여긴가요? 예, 예, 여기가, 어, 삼백이 점 오구, 예, 요 지점에서 지금 매수를 했고요. 지금 어떤 게 보여주고 싶냐면, 이거 좀 되게 재밌는 내용이에요. 저도 이거 듣고 좀 놀랐는데요. 예, 지금 여기 저점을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저 계속 이거 그리긴 했었거든요. 어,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십육 일을 보겠습니다. 이십육 일 요 지점이죠. 항상 이십육 일은 변공이거든요. 그리고 저점을 기준으로 예, 이십육 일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때 요게 맞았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예, 여기 보면은 이렇게 빗각 보이시죠? 이십육 일. 날짜로는 이십육 일. 예, 예, 요 지점. 예, 제가 이 지점으로 올 거라고 지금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그렇고 지금 보면 여기 이십육 일이 요 지점에 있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 이십육 일이면 요 지점 근처까지는 올 것이다. 그래서 요 지점으로 해서 이렇게 왔죠. 조금 더 높게 왔죠. 예.
이렇게 봤습니다. 지금. 예, 좀 신기하지 않나요? 예, 요, 요 지점으로 지금 올라온 겁니다. 예, 근데 이거를 미리 알고 있었다는 거, 아, 거의 백 퍼센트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높은 확률로 여기 저점에서 이십육 일이면 요 구름 위로 올라온다는 거. 그리고 요 지점에서 벌써 구름은 여기 좀 형성이 되고 있었거든요. 하루 이틀 지나면 요 빗각이 다 보였거든요. 그래서 요 지점으로 오르라는 걸 알고 있었고요. 예, 이게 좀 중요합니다. 이십육 일에 요 구름 위로 올라온다는 거. 그러면 대략적인 요 주가도 알 수가 있고, 이렇게 올라갔다면은 정상적으로 이제 상승 리듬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laughs> 예, 그래서 이십육 일이라는 건 뭐냐? 구 일씩 세 번이 있는 겁니다. 이제 전환선의 움직임을 알 수 있는 건데, 어, 이제 이거를 보면은, 음, 예, 구 일, 여기서 구 일이죠. 예, 요 구 일, 그리고 또 구 일, 그리고 또 구 일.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차츰차츰 내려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십오 일이 됩니다. 예, 자기 것까지 캔들까지 치면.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 일. 자세히 보면 구 일에서 뭔가 좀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다시 살짝 했다가 뭔가 새로 시작되는 느낌 있죠? 구 일, 십 일째에서 또 이렇게 올라가서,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십오 일이고, 이십육 일이면 이제 여기입니다. 이제 여기 이제 캔들 위로 올라온다는 요 지점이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이십육 일 변곡인데, 예, 그러면은, 음, 이십육 일이 됐을 때 요거 한번 보세요. 여기, 예. 음, 이십육 일 됐을 때, 예, 제가 뭘 보여드리냐면은, 여기, 저기 보이세요? 여기 기준선이 멈췄다가 올라가잖아요. 예, 이건 뭐냐면 이십육 일 요 저점이 없어지면서 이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기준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서 멈췄죠. 예, 이제 상승이 안 돼서 이제 이십육 일 끌어내리긴 했는데, 요렇게 이제 올라가는 지점, 요 지점이 이제 변곡인데, 요, 요 밑에 캔들이 없어지면서 이십육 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신고가가 나면서도 올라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쭉 밀어준 겁니다. 예, 그럼 이십육 일 위에 구름 위로 올라가고, 보통 삼십삼 일이면 요 양의 구름으로 바뀌거든요. 근데 이거 양의 구름도 좀 바뀌는 타이밍이 좀 틀리긴 한데, 요때 이십육 일 앞에 생성되니까요. 좀 비슷하게 놔주긴 했습니다. 한 이, 삼 일 후에 이게 구름이 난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저점에서 이제 한번 올라가면 일 파인데, 이게 보통 사십일 일 정도의 고점을 칩니다. 예, 물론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제일 확률이 좀 많은 게 사십일 일이에요. 볼까요? 예, 삼십구 일. 아, 조금 빨리 고점을 쳤네요. 예. 그리고 삼십삼 일에 저점에서 삼십삼 일에 완전한 그 양의 구름으로 바뀝니다. 예, 여기 지점이거든요. 삼십삼 일 구름에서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조금 불안전하긴 한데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예, 완전히 그 좀 일찍 바뀌었죠. 뭐 일찍 바뀐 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완전하게 맞, 맞춰서 들어간 건 아닌데 요렇게 됐다는 거고요. 예, 다시 지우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선행 스팬 이는 오십이 일 신고가에서 움직이는데 지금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지금 여기서 이십육 일이죠. 그리고 여기서 또 이십육 일이죠. 이십육 일이죠. 아, 여기서는 이십육 일 안 됐네. 하루 정도 더. 예, 이십육 일, 여기서 이십육 일. 그러면 이게 오십이 일은 안 되겠죠. 하루가 없어지니까 오십일 일이 되나요? 예. 오십일 일이 되잖아요. 뭐, 근데 지금 오십일 일인데 이게 하나 더 나서, 예. 여기서 오십이 일 신고가가 났습니다. 예. 오십이 일 신고가는 굉장히 센 거거든요. 예, 물론 오십이 일 신고가가 나면서 이렇게 좀 눌리면 좋지만 다시 여기를 이제 돌파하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를. 예, 그러면서 오십이 일 신고가를 또 갱신을 계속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지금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되게 좋은 거예요. 지금. 예, 참고로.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요 파란색 요 선이 신고가 때 올라가는 건데 여기거든요. 여기서 지금 올라갔죠. 이만큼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이렇게 계속 올라갔잖아요. 이게 언제부터 올라간 거냐면 요거는 이십육 일이긴 한데 이십육 일 전에 이십육 일 그 평균 가격이니까 칠십칠 일을 해야 돼요. 예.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예, 요 지점입니다. 예, 요 지점을, 요 지점이잖아요. 요 지점. 캔들 여기잖아요. 지금 신고가가 낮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지금 여기가 이 올라가기 시작한 게 이십육 일이니까 여기서부터, 예, 이십육, 예, 예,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쭉쭉쭉 올라갑니다. 이거는, 예, 예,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쭉쭉쭉 계속 지금 올라가면서 이렇게 된 거고, 지금 상태는, 어, 여기 이제 멈춘 거죠. 이제 더 이상 상승이 없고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고점이 변화가 없기 때문에 상단이 여기고 하단이 지금 여기잖아요. 요 안에서 지금 놀고 있는 거잖아요. 오, 이 캔들에서 정확히 오십이 일 전의 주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 오십일, 오십이. 지금 요 주가가 요거잖아요. 요 안에서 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좀 있으면 변곡이 생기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생깁니다. 여기서. 예. 여기서 또 이제 칠십칠 일이면 이제 아직 나오진 않는데 이제 뭐가 생기냐면 저점이 없어지는 거죠.
예, 점점 없어지면서 이게 고점은 지금 변하지 않고 있죠. 이게 근데 요런 게 없어지면서 이게 돌파를 하면 정말 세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음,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가 며칠이죠? 예. 오십이 일 되는 거 찾으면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사십이 일이니까 앞으로 한 십 일 정도 되면, 예, 십 일 정도 되면, 예, 십 일 정도 되면 이제 없어지는 거죠. 예, 지금은 여기니까. 예. 그러니까 요, 요 캔들이 없어질 때가 중요하거든요. 음? 요 캔들이 없어질 때가. 그러면 이 선행 span 이는 오십이 일이니까 요 캔들이 없어지는 게 앞으로 오십이 일입니다. 이제. 예, 여기 캔들이 여기 왔을 때 이때가 이제 주요 변곡이 되는 건데 앞으로 십일 일이죠. 여기 왔을 때 만약에 이 고점을 돌파한다 그러면은, 어, 고점을 돌파한다 그러면은, 예, 여기 있는 이제 요, 요 선행 span 이가 올라가면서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돌파를 못한다, 예, 그러면 이제 요 저점은 없어지면서 이렇게 올라가기는 하지만 이게 선행 span 일이 꺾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데드가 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상승이 멈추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십일 일 사이에 그 고가를 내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 지금 막 들으시면 <laughs> 저도 참 이거 처음 들었을 때 어리둥절했는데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예, 이게 주가라는 게 이게 보면 날짜를 중심으로 움직이거든요. 수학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수학의 모든 그런 게 뭐 담겨 있잖아요. 지금 여기 일목균형표는 이제 피보나치나 뭐라 이런 시간 이런 개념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지금 일 차 상승은 지금 끝난 거고요. 지금 이제 삼 파가 시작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이걸 뚫어주면 여기서부터 이제 일 파 시작돼서 여기서 이제 뭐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해서 일 파가 이제 끝나서 이렇게 조정 주다가 요 십일 파, 십일 일 있다가 여기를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이제 돌파 갭으로 해서 삼 파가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정말 크게 가죠. 일 파 상승분보다 더 크죠. 그래서 오늘 제가 보는 거는 피보나치로 봤을 때 삼백십삼까지 가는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잘하면은 뭐 이런 게 계속 쭉쭉 가면 삼백십삼도 넘을 수 있는 거죠. 여기 되면 일 파는 이제 한 배니까요.
삼 파는 한 일 점 육일팔 배, 이 점 육일팔 배 상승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삼백일에서 칠까지 성장했으니까 눌렸다 하더라도 요거에 두 배가 올라가면 삼백십삼까지, 이 파까지만 상승 제대로 해줘도 삼백십삼까지 충분합니다. 이거 아마 좀 뚫어줄 것 같아요. 십이. 근데 요것도 시간을 맞춰서 뚫는 게 좋지, 너무 빨리 뚫으면 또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또 올랐다 올랐다 하기 때문에 피보나치, 어, 일목균형표라는 게 시간을 맞춰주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좀 시황은 아니고요. 그냥 장전에 프리장에서 워낙 좀 상황이 좀 좋아가지고 제가 사실 한 여기까지는 지켜봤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또 이십육 일 딱 나와가지고 이러면 되게 좋거든요. 그러면 이제 규칙대로 가는 겁니다. 이제 거의 뭐 요 일찍 상승해 주거나 늦게 상승해 주거나 그래서 흐지부지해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렇게 이십육 일에 구름을 뚫어주면 요거는 상승 흐름이 괜찮게 갑니다. 예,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짧게 요렇게 했으니까요. 예, 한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